자, 반갑습니다. 용쌤입니다. 자, 이제 사십 번 들어왔습니다. 자, 다음 글의 이제 단문은 이제 마지막이죠. 그래서 다음 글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자 한다. 빈칸 에이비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습니다. 어, 이 정답률이 좀 높은 문제죠. What really works입니다. 아, 그러면 뭐 한 거? 어, 무엇이 진짜로 뭐다 정말로 효과가 있습니까? 뭐가 정말 효과가 있습니까? 뭐 하기 위해서냐면 to motivate people to achieve their goals입니다. motivate란 건 동기를 부여하는 거고 사람들에게 to achieve their goals입니다. 그들의 이제 목표죠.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는데 이제 사람들에게 동기부여하기 위해서 뭐가 그러면 이렇게 효과가 있겠습니까? 그럼 여기서는 뭐다? 그들의 목표를 갖다가 이루는 동기부여죠. 뭐가 그러면 동기부여를 할 수 있을까? 항상 이런 이 에이비 빈칸은 실험이 나와요. 실험이 나오고 이제 대조의 실험이 나오고 거기에 대한 절차 나오고 그 결과를 가지고 짜잔 하고 시험 내는 거죠. 한 실험에서 조사자들은 looked at 보았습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이제 반응을 하는지요. 어, to life challenges입니다. 인생 과제들, 인생의 문제점들이죠. 와, 인생에 이제 내가 살아가면서 어떤 과제들이 있을 텐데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한번 봤습니다. 그럼 이 인생 과제들이 뭐냐면 including getting a job, taking an exam, or undergoing surgery입니다. 어, 직업을 얻는 거라든지 혹은 시험 치는 거라든지 아니면 undergoing surgery입니다. 수술 받는 거, 이런 것 같은 것이 인생 과제에 대해서 이런 걸 당했을 때, 어, 이런 걸 나타, 이런 거를 뭐 맞닥뜨렸을 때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한번 지켜봤다는 거죠. For each of these conditions입니다. 아, 이러한 사, 어, 조건들이죠. 상황들. 이러한 조건 상황들에 대해서, 이러한 상황이 앞에서 말했던 뭐 직업을 구하고 그 다음에 또 뭐냐, 직업 구하고 뭐였더라, <laughs> 갑자기 이렇게 기억이 안 나냐, 아, 시험을 치고 그리고 수술하는 거죠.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사자들은 또한 또 측정했어요. 그러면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측정을 또 다른 것도 해봤네요. 얼마나 많이 이러한 참가자들이 이제 뭐 한다? 이때 이제 공상하는 거죠. 완전히 그냥 상, 공상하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공상하느냐. 뭐에 대해 긍정적인 결과에 대해서 얼마나 이제 허황된 꿈을 꾸느냐. 여기에 또 이제 판타지라고 하는 거죠. 판타지. 그냥 막, 와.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실험을 하는데 뭐 직업을 구하는데 와, 뭐 스펙도 하나도, 스펙도 하나도 준비도 안 해놓고 와, 나는 뭐 좋은 뭐 S 전자 가야지 막 이런 식으로 뭐 L 전자 가야지 이런 얼마나 많이 이제 얼마나 많이 일하는 사람이 공상을 하느냐지. 어, 그들의 결과물에 대해서 긍정적인 결과물을 얼마나 많이 이렇게 공상을 하느냐도 측정해 봤고요. 또한. 또한 얼마나 많이 그들이 실제로 기대하느냐. 요때 보세요. 실제로 여기서 이제 대조되는 게 판타지하고 expect 두 개를 본 거죠. 그래서 긍정적인 결과를 얼마나 기대하느냐 아니면 허황된 꿈을 꾸느냐 이 말이죠. 어, 이 두 개에 대해서 이렇게 측정을 해봤다는 거죠.
그러면 what is the difference really? 진짜 그럼 차이가 뭔데? 이러죠. 어, 차이가 뭐예요? Between fantasy and expectation입니다. 어떤 이 기대라는 것과 판타지하고는 이렇게 공상하고는 도대체 차이가 뭘까요? 공상과 기대 앞에서 마찬가지예요. 이건 공상이다. 아, 얼마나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까? 우와, 이런 공상을 하는 거와 그 다음에 실제로 예상되는 거죠. 긍정적인 결과를 예, 얼마나 많이 예상하고 얼마나 많이 공상하는 거에 대해서 측정을 해봤다는 거죠. What's the difference? 진짜로 가면 차이점은 이런 공상과 기대의 진짜 차이점은 뭘까요? 이제 실험을 해봤잖아요. 그러면 이 두 개의 차이점은 뭘까요? While fantasy입니다. 아, 이런 공상이라는 것은 포함을 하는 겁니다. 뭐를? 이때 involve 뒤에는 항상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는 거? 상상해 보는 거죠. 뭐에 대해서? Idealized future입니다. 이상화된 미래죠. 이상화는 아니, 실현 가능성이 없는 이상적인 미래를 상상을 포함하는 반면에 기대라는 것은요, is actually based입니다. 어, 어디에? 실제로 기반을 두고 있는데 on a person's past experience라는 거죠. 어, 사람의 과거의 경험에 근거를 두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터무니없는 기대를 하지 않아요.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영어가 구 등급인데 어 이번 모의고사는 일 등급 받아야지. 이거는 판타지라는 거죠. 이상화된 사회고요. 어 근데 어 이번에 구 등급을 받았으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어 이번엔 칠 등급을 받아야지. 이런 식으로 과거의 경험에 근거를 둔 것이 기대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게 실현 가능성이 있을까요? 어, 기대가 과거에 내가 어느 정도인지를 아니까 좀 더 낫겠죠. So what did the researchers find? 이제 결과가 나오겠죠. 아, 이 사람은 이런 조사를 했는데 결과는 어떨까? 이랬습니다. The research입니다. 아, result입니다. 죄송합니다. 결과는 밝혀주고 있습니다. that 이하를요. Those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had engaged in 어, 잠시만요. 어, 누구 상담이 왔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laughs> 자, 예, 쌤이 좀 먼저 해주세요. 예, 밖에 쌤이 먼저 하시고요. 아, 그러면 이제 뭐 결과는 밝혀주는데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어, 이렇게 사로잡힌 거래요. 어, 공상에 사로잡혔다는 거죠. 어, 바라는 미래. 그냥 아, 이랬으면 좋겠다. 구 등급이 갑자기 일 등급 당장 받기를 원하는 이런 바라는 미래에 관해서 공상하는 거에 사로잡힌 이 사람들은 did worse. 더 안 좋았다는 거죠. 성과가 안 좋았어요. 이 세 가지 조건에, 이 세 가지 조건이 뭐냐? 직장 구하는 거, 시험 치는 거, 아까 뭐지? 수술하는 또 결과에 대해서 이 상황들에 대해서 did worse, 더 안 좋다라는 거죠. 왜? 정말 뭐 정말 자기 거는 생각하냐고 공상만 하니까 결과가 안 좋았다는 거죠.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had more positive expectations입니다. 어, 성공에 대해서 뭔가 더 좋은 기대를 했던, 기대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항상 어떤 기대지? 어, 기준에 있는 과거의 경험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긍정적인 기대를 했었던 사람들은요, did better입니다. 더 나았다는 거죠. 어디에서? The following weeks and months and years입니다. 아, 다음에 어떤 주라든지 어, month라든지 시간이잖아요. 시간이 경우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서 더 나아졌다는 거죠. 왜? 어디를 기준으로 해서? 과거의 경험을 기준으로 해서 구에서 팔, 팔에서 육, 육에서 오 뭐 이렇게 올라가게끔 결과가 더 좋아졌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이러한 개인들은요, were more likely to have found jobs입니다. 아, 더 뭐뭐일 거라는 거죠. 어, 뭐일 것 같다? 직업을 더 찾았음에, 찾았을 것 같다는 거죠. 그리고 passed exams입니다. 시험을 통과했었을 것 같고요. 혹은 성공적으로 뭐했어? 그들 수술로부터 좀 성공적으로 회복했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완료부정사가 나왔다는 것은 앞에 나오는 뭐뭐일 것 같다가 과거인데, 그럼 과거 이전에 어, 일 것 같다 이전이라는 거죠. 그러면 직업을 더 일찍 더 찾았을 것 같고요. 그리고 더 일찍 시험을 통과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수술로부터 더 일찍 회복했을 것 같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완료부정사가 나왔다는 것은 앞에 주절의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선다라고 해가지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 보겠습니다. 긍정적인 어떤 기대들은 좀 더 뭐하다? 어, 효율적이라는 거죠. 어, 효과적이라는 거죠. 누구보다는 그냥 공상하는 것보다죠. 어, 바라는 미래를 그냥 뜬금없이 그냥 생각하는 거죠. 와, 이랬으면 좋겠다 라는 바라는 미래를 공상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긍정적인 기대, 어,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 기대가 훨씬 더 뭐하다? 효율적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은 뭐 할까? 증가시켜요. 가능성을요. 어떤 가능성? 그들의 뭐 하는 거? 목표 달성에 관한 성공을 좀 더 증가시킨다가 되겠죠. 그러면 답은 몇 번이 되겠다? 이 번이 되겠죠. 어, 이런 긍정적인 기대라는 것은 좀 더 효율적이고요. 그리고 성공을 성취하는데 좀 더 가능성을 높인다. 어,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바라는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는 단순히 공상하는 것보다는 어떻다? 가능성을 높인다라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